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 단재 신채호 선생의 말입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영광의 역사를 잘 전하기 위해서 교육가족들이 모였습니다. 전라남도 영광교육지원청이 영광역사교육의 오늘과 내일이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이 교육가족과 함께하는 제일 회 영광역사야행을 실시했습니다.
오늘 실시한 영광 역사야행은 우리 교육지원청뿐만 아니라 지자체 외부 기관과 협력하여 영광 지역 역사에 대한 관심과 발전을 위한 담론을 나누기 위해 실시되었습니다. 이 자리를 시작으로 영광 역사 교육에 대한 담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영광군이 가지고 있는 문화와 역사를 살리고 영광의 아이들이 삶과 더불어 살아 숨쉬는 역사를 느낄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영광 역사야행은 올해 처음 실시된 것으로 교직원, 학생, 학부모, 지역민 등 교육가족들이 영광 역사교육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역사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이뤄졌는데요. 설장고 공연으로 시작된 역사야행은 영광 역사교육의 오늘과 내일 주제 발제와 주제 발표, 영광의 노래 공연, 전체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이 과정에서 영광 역사의 진수가치와 미래를 전망하고 학교에서의 역사교육 실태를 점검했으며 역사교육 활성화 사례 등 소주제에 대한 발표도 이어져 영광 역사에 대한 관심과 발전에 한 목소리를 모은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. 지금의 우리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과거 역사 위에 서 있습니다. 이번 역사 야행을 통해서 영광의 역사 교육이 활성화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